안녕하십니까, 심바입니다. 자, 이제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이제 오늘은 다이어트 24일차입니다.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새벽 몇 번이나 깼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일단 공복 몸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71.87. 제 몸무게가 원래 73, 4 왔다 갔다 했는데 71kg대로 진입을 했네요. 사실 중간에도 71kg대로 몇 번 내려오긴 했는데 그때는 그냥 거의 안 먹어서 내려왔던 거고, 이번에는 산단히 다 챙겨 먹으면서 양만 조금 줄였더니 다시 내려왔습니다. 자, 이제 오늘도 운동하기 전에 사과 하나랑 너처버 땅콩버터 그냥 입에 한 숟갈 털어넣고 갈 겁니다. 제가 요즘에 어떻게 먹냐면 이것까지 포함해서 총 4끼를 먹습니다. 일단 이렇게 사과랑 땅콩버터 한 스푼 먹고 오전 운동하고 프로틴 그냥 간단하게 마시고, 그 다음에 유산소 1시간 하고 고구마 하나랑 닭가슴살 2개 먹고, 그리고 오후 운동하고 샐러드에 야채 추가랑 고기 추가해서 먹고 있습니다. 거기에도 탄수화물이 조금 들어있어요. 단호박이랑 고구마 이렇게 볼로 돼 있는 게 있는데 한 이만큼씩 조금 들어있습니다. 그걸로 점심 먹고 저녁에는 밥 아니면 베이글 하나 먹고 닭가슴살 2개, 그리고 가끔 이제 요커 뭐 일주일에 한두 번 단계 좀 땡기는 날은 저녁에 요커랑 오트밀에다가 프로틴 섞어서 먹고 있습니다. 자, 이제 소스 도착했고 오전 운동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지금 몇 킬로야?
지금 71kg 진입했습니다.
71킬로. 목표는?
목표? 몸무게 목표는 딱히 안 정했는데 나 눈바디로만 복근 나올 때까지만 목표를 정해놔가지고.
그럼 한 66킬로까지는 떨어져야겠지.
66? 68은 안 되나?
68은 이제 복근이 보이기 시작하겠지.
아, 그때? 아, 66kg 나 너무 멸치되는 거 아니야?
근데 복근은 사실 멸치 한번 돼야 돼.
아, 진짜?
그렇게 해서 복근을 한번 보이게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살을 찌우는 거야.
좀 찌우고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프로틴 이거 한 번 빠지기. 가위바위보. 무! 아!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오! 이거 하면 하는 거야. 안 내면 가위바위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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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까? 와, 닭다리 돋았다. 몸에 닭다리 돋았어. 몸에 닭다리 돋았어.
나 혼자 팀인가 오늘? 나 혼자 팀 하면 돼?
8명이.
어?
8명.
그래? 팀. 가위바위보. 오케이! 예! 예! 나는 오늘 공짜야.
아, 오늘 빡세다.
오늘 공짜야. 묵찌빠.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여기 과연 이렇게 되냐? 묵지 이제 묵지할게요. 묵지. 묵지.
파이팅!
맛있게 먹자!
조금
맛있게 먹자! 아니야! 아니야.
오늘 오전 hard 202 150 medicine ball push press, 200 row 150 medicine ball push press, 그 다음에 200 스키. 네, 저는 총 합쳐서 30개 정도 감아서 합니다. 왜냐면 오늘 팀이 까로, 성모, 루이, 기훈, 승준, 종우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좀 감아서 해야 됩니다. 자, 오전 운동 끝냈고 프로틴. 심바 잘 먹을게. 오케이. 오늘도 유산소 1시간 끝. 아직까지는 한 번도 안 빼먹고 계속하고 있습니다.
넌 떡 요즘 안 먹어?
안 먹어.
와, 진짜?
응, 고구마 안 먹어. 근데 냉동실에 넣어놔 그냥.
냉동실에 지금 떡이 많겠네.
많아. 갖다 줄까?
아니,
자, 이제 유산소 1시간 했고 아침 먹겠습니다. 고구마랑 루이루이 닭가슴살 2개. <laughs>
이게 루이고 이게 루이구나.
그치?
루이.
루이 루이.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자, 스파이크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바는 연수랑 팀입니다. 묵지를 했는데 운명적으로 또 같은 팀이 됐어요.
그럼 혜진님도 우리 팀인가?
그리고 뭐 그 오다가 만약에 오시면, 그리고 저랑 기훈이랑 까령님이랑 팀인데 이제 무조건 절반을 줍니다. 12점 12점 내기면 6점을 주고, 코트 체인지하면 또 6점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판에 8대 8이면 4점을 받고, 코트 체인지하면 또 4점을 받는. 야, 기훈아. 아, 기훈이랜다. 성민아. 말이 돼? 수비의 황제 연수, 그리고 그냥 성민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7대 0. 아, 수고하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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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화 많이 낸다. 8대 2. 아, 어. 아이. 아이. 아, 그렇지. 야, 천천히 맞았어. 아! 안 돼!
지치게 만들어야 돼, 지치게.
발목 돌아가. 발목 돌아갔지.
8일.
야.
완전 개그. 이건 이길 수가.
오케이.
영민아, 집중해.
스파이크볼 졌고요. 오늘 어깨 운동 들어가 보겠습니다. 파이팅!
출발! 어, 뭐야, 또 떨어졌다. 떨어진 게 아니야.
머릿속에서 계속 니나니나 계속.
나도.
자, 웨이트 끝났고 오늘 5WOD EMOM 7라운드 15 wall ball shot인데 30파운드 하고 20 plate arm curl to overhead press 35파운드.
목표 라운드 6라운드 3, 2, 1, 하나, 둘, 셋, 넷, 집중, 집중, 집중. 하나, 좋아. 둘, 2, 1, 하나, 둘, 셋, 18, 19, 둘, 하나, 둘, 셋, 넷, 13, 14, 15, 16.
자, B조 마지막. 셋, 넷, 넷, 다섯, 둘, 셋. 방송사고 와도 어때?
좋아.
좋아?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아, 고생했다.
수고했어.
고마워, 심바.
수고했어요.
좋습니다.
자, 운동 끝났고 오늘 점심 저는 프레퍼스 샐러드랑 그다음에 프로틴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성민아, 뭘 많이 먹는다.
네. 이거 야채 이거 야채 추가요, 야채.
그릇이 넘치겠다. 맞아?
예, 야채. 밥 없습니다.
야, 푸짐하다. 다이어트 하는 사람이.
비만.
고기 추가했다.
양이 좀 많긴 해.
안 먹었는데
왜 밥도 안 먹고?
배가 안 고파요.
어휴.
근데 솔직히 아까 성민이가 준 웃음에 보답하려면 사실 우리가 주는 게 우리가 사주는 게 맞는 거야.
자, 이제 10시입니다. 편집 좀 하다가 잠깐 핸드폰 좀 하고 누워있는다는 게 잠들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좀 늦게 저녁 먹을 건데 원래는 좀 너무 늦어가지고 요 닭다리살 하나랑 닭가슴살 스테이크 하나만 먹으려고 했는데 내일 또 목요일 ET7입니다. 그래서 120분 조깅을 뛴다길래 조깅이어도 120분이라 어쩔 수 없이 베이글 하나만 먹고 자려고 합니다. 이렇게 심바의 24일차 다이어트 영상이 됐는데 살이 좀 빠졌나요? 빠진 것 같기도 한데 잘 빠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당이 높은 건 무조건 피하고, 그리고 이제 탄수화물은 확실히 줄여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 튀김류도 되도록이면 이 아니라 그냥 안 먹는 게 정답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심바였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